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최근에 북괴의 평양에서는 몇 해 안에 농업 생산의 근본적인 변혁을 이루어낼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와 관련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시청하시는 전국 곳곳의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북은요, 아주 아주 심각한 식량 부족 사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금 외부적으로 이 곡물의 도입 없이는 현재 북 내부에서는 절대로 이 식량 부족 사태를 해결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더 심각해지면 과거 김정일 시대에 고난의 행군이라고 일컬어졌던 아사자가 30만 혹은 몇백만이 발생할 수도 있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지금 위기 상황에 봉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고 있으니 북은 계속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대한민국으로부터 돈과 물자와 곡물을 뜯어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clears throat> 아주 간특한 간교한 그런 발상으로 나온 지금 대응 방안이 남북 간의 이산가족 운운하고 지금 떠들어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 특히나 북한 문제를 관장하고 있는 통일부, 국가정보원, 또 외교부, 이러한 부서에서는요, 북한 괴뢰들의 하는 저런 입에 발린 소리, 아주 간교하기 이를 데 없고 늘 거짓말만 일삼고 있는 북쪽 아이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일점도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통일부 내든 외교부든 혹은 국가정보원 안에 아직도 우리 민족끼리 또 인도적인 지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얼빠진 소리를 하는 정신 나간 인간들이 있어요. 이거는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무슨 <clears throat> 통일부에서 북한의 방송을 우리한테 방영을 하겠다, 이런 헛소리를 해대는 놈들이 있는데, 이런 자들의 그런 완전히 거품 섞인 그런 이야기들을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일점도 귀 기울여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설사 무슨 장관급에서 하든 뭐 차관급에서 하든 그 전부 다 얼빠진 소리고 헛소리고 망상에 불과한 이야기니까, 무슨 동족끼리니까 또 인도적인 차원에서 북의 식량과 의약품을 지원해야 된다고 하는 이 소리는요, <clears throat> 절대로 앞으로도 해서도 안 되고 반복돼서는 곤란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북한 괴뢰 저들은 국가가 아닌 소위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악랄하고 가장 음험한 범죄 테러 집단들입니다. 아울러서 김일성 사교 체제를 믿는 미신 종교, 광신도 전제 정권이란 점에서 일상적인 국가들이라고 할 수가 없고, 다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하는 국가 비슷한 말을 지어서 국가라고 거짓 행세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저들입니다. 현재 우리가 휴전선에 의해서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지만 북에 있는 모든 영토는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따라서 저 북에 있는 사람들과 땅은 모두가 다 마땅히 대한민국의 영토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들이 지금 불법으로 북한 영역을 차지하고 있고, 그것도 부족해서 전 인민들을 상대로 가장 극악한 폭압 정치와 독재 정권의 그 칼날을 가지고 국민들을 위협하고 공갈하면서 국민들을 괴롭히고 있죠. 그게 바로 김일성 사교 체제의 진면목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김일성, 김정일 거쳐서 지금 김정은까지 내려와 있는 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저것은요, 인민의 낙원이 아니라 인민의 지옥으로 바뀐 지 이미 오래됐습니다. 자, 그럼 북에서 농업혁신을 한다고 했죠. 무슨 수로 어떻게 합니까? 아니, 토양은요, 척박할 대로 좀 척박해져서 기름기라고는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즉, 토양 성분 내에 그 유기물질의 함유량이 너무나도 적기 때문에 저 땅에서 무엇을 심든지 간에 어떠한 좋은 종자를 갖다 심는다 하더라도 비료의 도움 없이는 좋은 수확량을 거둬들일 수가 없다. 이러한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가축을 많이 키우죠. 닭들도 키우고 돼지, 소 이런 우리 가축들을 많이 키우고 있는데, 이 가축들의 그 분비물, 분뇨들을 가져다가요, 한 3년 이상 썩힌 다음에 그걸 흙에 뿌리고 퇴비를 만들어서 뿌리게 되면 굉장히 지력이 회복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질소, 인산, 칼륨 이 3대 기본 복합 비료를 적절하게 사용하게 되면 척박한 북한 땅에서도 그 훌륭한 옥수수나 콩 혹은 쌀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만, 현재와 같은 저 무지몽매한 북한의 독재 정권 하에서는 어떠한 식의 박사님들이 간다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좋은 종자들이 간다 하더라도 북한 내에서는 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아주 탁월한 액체 비료가 있습니다. 그 비료를 뿌리게 되면은요, 최소 20%에서 30% 이상 수확량이 증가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북쪽에다가 알려줄 이유는 전혀 없는 거죠. 왜? 아니, 이 대한민국을 호시탐탐 집어삼키기 위해서 갖은 도발과 망동을 벌이고 있는 저 북한 괴뢰라고 하는 이 세계 최대의 이 테러 집단한테 대한민국에서 무엇 때문에 저들에게 지원을 해주고 도와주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혹자들은 특히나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목사나 기독교 교도분들께서는 어떻게 저렇게 우리 최 공작관은 저렇게 인정머리라고는 1점도 없느냐 이렇게 나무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국민 여러분들 똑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특히 교회 중심으로 해서 북에게 병원을 지어주고 뭐 학교를 지어주고 국수공장, 빵공장을 지어주면서 온갖 짓을 했지만 북한의 인민들의 삶은 전혀 개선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모든 지원과 물량은요, 북한 공산당 핵심 계층을 위해서 쓰여지고 북한에 있는 인민군들을 위한 그 지원 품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뭐 우유를 보내고 뭐 밀가루를 보내서 빵 공장 짓고 쌀, 뭐 국수 공장 지으면 그게 빵이 만들어지고 국수 만들어져서 인민들한테, 특히 어린이들한테 뭐 타가소리 이런 데로 갈 것 같습니까? 가긴 가겠죠. 평양에 있는 극히 제한되어 있는 몇몇 곳에만 가겠죠. 절대로 이러한 그 대북 지원이라고 하는 이 허황된 망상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나지 않으면요, 절대로 이 나라에서는 통일이라는 걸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대형교회의 목사들, 제가 경고합니다. 여러분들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입으로 떠들면서 그 악마보다 더한 저 강도보다 못한 것들을 도와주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나 있습니까? 여러분들 왜 교회에서 헌금 걷어서 북한을 왜 지원을 해주죠? 그것은요, 여러분들 세상에서 아, 우리 교회에서 북한을 이만큼 지원했어. 아마 대외적인 선전, 광고를 할 땐 필요할지 몰라도요, 그러한 행동이 바로 이 한반도의 통일을 막고 있다는 이 엄연한 현실을 똑바로 인식하기 바랍니다. 특히나 이 하나님을 팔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복음 통일을 하겠다고 헛소리해대는 목사, 전도사, 또 선교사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요, 북한 괴뢰라고 하는 그 실체를 아직도 파악을 못하고 있단 말입니까? 특히나 지금 평양에다가 무슨 병원을 지어주고 온갖 호들갑을 떨고 뭐 학생들은 뭐 기자재도 지원해주고 한다 하는데, 그러한 지원 덕분에 북한의 해커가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으로 발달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고 수준의 그 비밀 요원으로 양성된 북한의 해커들이 전 세계의 은행을 점거하고 탈취하고 돈을 훔쳐내고 또 암호화폐를 탈취하는 이런 국제 범죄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국가가 할 일입니까? 테러 집단이 할 일이죠. 거기에다가 북한 괴뢰는 핵과 마약과 위조지폐, 또 엉터리로 된 암호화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해서는 안 될 산업들을 가지고 국가의 주요한 산업으로, 주요한 정책으로 몰고 가고 있는 게 바로 북한 괴뢰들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북한 괴뢰를 우리가 이 똑같은 대등한 입장에서 인간으로 취급을 해야 되겠습니까? 절대 아니 될 얘기죠. 북은요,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강조합니다. 북은 우리가 섬멸하고 제거해야 될 대상이지, 북은 절대로 우리와 무슨 동족이다, 같은 민족이다 떼가지고 같이 화합하고 섞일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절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북한에 살고 있는 2500만 인민들을 다 죽여 없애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김정은과 김여정, 그 거짓말로 이루어진 백두혈통의 그 아이들과 그 거짓말로 이루어진 백두혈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미신을 가지고 광신도 교도들처럼 그 김정일을 둘러싸고 있는 그 이상한 그 똥별 다른 그 북에선 장령들이라 그러는데요. 그러한 장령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이 북의 이런 그 남북 간의 무슨 대화니 뭐니 이런 것들은요, 전부 다 대한민국을 뜯어먹기 위한 그 술책이에요. 그런 그 계략과 그런 그 북의 그 집요한 그런 그 대남 선전에 놀아나면요, 절대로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요, 끊임없이 압박을 통해서 북한을 제거하는 일이고요. 또 미국에서 말하는 확장된 억제 전략, 뭐 이러한 말 속에서 뭐 미국의 그 B1, B2 이와 같은 그 대형 전폭기들이 날라오고 B-52 편대도 오고 하지만은요, 중요한 건요, 사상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적이 누구인지, 그 적들을 우리는 과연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런 점에 있어서 정신무장을 아주 강화하고 더 강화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요. 북은 AM2기라고 하는 저 나무 프로펠러 비행기 같은 것을 타고요, 특수부대들이 과거도요, 특수 8군단 혹은 경보병 여단 해가지고 항상 대한민국의 주요 시설물들과 비행장을 급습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했을 뿐만 아니라 땅굴까지 파서 이 대한민국을 복속시키려고 하는 저들의 적화혁명 전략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한치도 털끝만큼도 변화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과거 일본 제국주의가 미국에 맞서서 싸울 때 가미가제라고 하는 그 비행기 특공대를 운영했죠. 그 돌아올 기름은 넣어주지 않고 비행기에 폭탄 싣고 가서 미국 선박들과 부딪혀서 장렬하게 산화하는 건데, 지금 핵폭탄이든 핵배낭 등 갖가지 자살폭탄을 이 어깨에 메고 대한민국에 침투시킬 그런 특수 무력 역량이요, 자그마치 30만이 넘어간다 그래요. 아마 전 세계에서 그런 특수부대 운영하고 있는 그 수요가 저 북한 괴뢰만큼 많이 유지하고 있는 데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시도 이 우리의 방첩과 반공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지금 사태가요, 국제 정세가 매우 위험하게 지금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주변 정세를 잘 못 파악하고 잘못 이해하게 되면요, 과거 조선 말에 고종이 나라를 팔아먹고 이 조선 땅을, 이 조선의 국민들을 일본의 노예로 팔아먹은 것 같은 그런 일이 또다시 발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께서는요, 지금 무슨 뭐 국힘당에서 하고 있는 뭐 대표 뭐 내부 선거라든지요, 혹은 뭐 이재명 같은 저런 그 범법자들의 그 뭐 재판받고 이런 것에 관심 갖지 마십시오. 이젠 국민들께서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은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대해서 고민하셔야 돼요. 쓸데없이 무슨 저 개딸들이라고 불려주는 저런 정신 빠진 예편네들, 어? 딸도 아니죠 사실. 뭐 보니까 50대 60대들도 많던데 무슨 지들이 개딸이라고 저러고 지금 다니고 있겠어요. 저희 그냥 한심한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현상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을 갖지 말으셔야 돼요. 특히나 여의도에 있는 것들은요, 어차피 지금 없어져야 될 놈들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쟤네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개혁 작업을 옆에서 도와줄 애들 같다고 생각하세요? 천만에 천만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국힘당에 있는 저 국회의원들은요, 우선 나, 그리고 우리 집, 또 내 자식, 이것만 잘 되면 되는 인간들이에요. 국가와 국민 털끝만큼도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국민의힘이라는 것도 없어져야 되지만, 그 더불어민주당이가 뭐 하는 그런 그 무지랭이들은요, 아예 우리가 관심 가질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없어집니다. 없어지는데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셔서 어떻게 하면은 이 국가를 정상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나라 정부가 정상화돼서 이 정말 멋진 대한민국으로 변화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요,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찻잔 속에 태풍도 안 되는 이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해서 관심들 꺼버리십시오. 정신건강에도 해롭고요, 또 신체적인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정부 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무슨 뭐 4.3 제주 03 폭동이나 여수 순천 반란 사건에 대해서 그 잘못된 판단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박민식 장관님은 이제 보훈처에서 보훈부로 승격하셨는데, 진정으로 이 보훈의 의미를 되살리면서 국가를 위해서 순국하신 우리의 순국 선열들과 또 현재 우리 주변에서도 천안함 폭침이라든지 연평도 포격으로 돌아가셨던 우리의 형제들이 있어요. 그러한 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살펴주시고 또 거짓말로 국가 유공자 되는 것을 색출해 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5.18은 우리 민족에게 비극이었어요. 1980년 5월 달에 있었던 그 광주에서의 일은 그야말로 우리 민족의 비극이고 참극이었어요. 그런데 일단 거기에 대해서 정리가 됐는데 이 김영삼이라고 하는 자가 대통령직에 앉아서 노태우나 그 이전에 민정당 쪽으로부터 받았던 정치자금이 탄로가 나자 그것을 감추고 숨기기 위해서 김대중과 작당해서 만든 게 5.18에 대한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5.18 민주화법을 만들어내고 지금까지 이런 국가가 분열되게끔 만들었는데요. 국민 여러분들 아시죠? 그 김영삼이 김종필과 함께 그 과거 박정희 대통령이 세웠던 구공화당의 그 후신이었던 민정당과 함께 1990년인가 그랬었죠. 그때 그 3당 통합을 했다 그래서요. 김영삼이가 무슨 보수라고 생각하면 큰일입니다. 김대중 내지는 그 이하의 아주 수준 낮은 그 저쪽 좌파 인사예요. 네? 평양을 늘 그리워하고 늘 그런 것을 꿈에 꾸고 했던 그런 자예요. 그러니까 이건 정치가가 아니라 그냥 정치가가 되려고 흉내냈던 이무기죠. 그 정치인도 못 되고. 그런데 그 김영삼을 따라다녔던 그 졸개들이 뭡니까 다. 네? 아니 무지개 빛난다고 그 뭐 그렇게 되면 그 전부 다 무지개 됩니까? 또 뭐 파란색 빛나면 그게 다 파란색이 됩니까? 그것들은요 형태만 모양새만 무슨 우리 보수파인 척하죠. 절대로 그것들은 보수 인사들도 아니고 보수 생각 1점도 없는 인간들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유승민, 김무성 이런 자들, 또 그 집에서 그 대먹지 못한 그 교육도 못 받은 이준석이라는 아이 있잖아요. 또 그 안에 지금 천하람이라고 나와가지고 또 뭐 당대표 되겠다고. 저런 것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의 보수 정통을 이은 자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힘당 내부에서 뭐 대표를 뽑던 말든 최고위원 뽑던 말든 국민 여러분들께서는요 신경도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언론에서 너무 많이 보도를 하고 떠들어서 어쩔 수 없이 보시게 되더라도요 그냥 채널 돌려버리십시오. 그럴 때 저런 그 여의도 쓰레기 악취나는 소리를 왜 국민들이 비싼 밥 먹고 들으셔야 되고 왜 귀와 눈을 갖다 고문을 당해야 됩니까? 오늘 제가 북한에서 지금 뭐 농업 개혁을 한다고 그래서 하도 기가 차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여의도 쓰레기들까지 얘기하게 됐는데요. 북은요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멸망당해야 되는, 너희들은 악중의 악이야. 그리고 이 악은 반드시 제거해야 된다는 게 저의 소신이고 또 우리 자유 대한민국과 자유시장경제 지키는 모든 분들의 똑같은 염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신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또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십시오.